음, 홀로코스트는요, 유대인의 모든 것을 파괴해버린 잔혹한 범죄입니다. 이게 이제 어원은 태워버린다는 뜻인데요. 자, 처음에는 일단 유대인의 경제권 뺐잖아요. 자, 법적인 권리와 자유 뺐죠. 나중에는 뭘 뺐을까요? 목숨을 뺐습니다. 희생당한 사람들, 이전까지 평범한 이웃이자 독일의 사회 구성원이었습니다. 아니, 유, 그러니까 유대계 독일인이잖아요. 같은 자국민이잖아요. 근데 유대인이란 이유만으로 한순간에 제거돼야 할 사회악이 돼버린 것이죠. 우수한 인종을 유지한다는 명목 아래 자신들 이외에 다른 민족을 제거한 홀로코스트. 국가의 영광을 위해 도움이 되지 않는 장애인과 소수자들을 제거한 홀로코스트. 전쟁의 효율성을 위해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사람을 죽일까를 연구한 홀로코스트. 유대인의 이유 없는 죽음을 통해 이성적인 인간도 얼마나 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다시는 이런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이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홀로코스트의 역사적인 사건과 의미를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인종청소라는 범죄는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유럽 발칸반도에서 혹은 아프리카의 여러 내전 속에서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도 일제강점기에 이유 없이 목숨과 재산을 빼앗겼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 남은 신체마저 빼앗겨서 일제 생체 실험에 이용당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은 다시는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야겠죠. 어둡고 불편한 사실이지만 홀로코스트를 똑바로 쳐다보고 그 의미를 널리 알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